누구나 언젠가는 맞이하게 되는 마지막 순간, 조용하지만 따뜻하게 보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무빈소 장례입니다. 무빈소 장례는 빈소를 마련하지 않고 발인과 장례 절차만 간소하게 진행하는 방식입니다. 화려한 형식 대신 고인의 뜻과 가족의 마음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싶을 때, 조문객이 많지 않을 때, 또는 고인이 원하셨던 소박한 이별을 지키고 싶을 때, 무빈소 장례는 따뜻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절차는 일반 장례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임종, 운구와 안치, 염습과 입관, 그리고 발인 후 화장 또는 매장. 단지 빈소 운영이 생략될 뿐입니다. 빈소 대관료와 접객 비용을 줄일 수 있고 준비 과정 또한 간소화됩니다. 하지만 조문객을 직접 맞이하기 어렵고 때로는 가족들에게 아쉬움이 남을 수 있습니다. 감동상조는 유가족의 상황과 마음에 가장 맞는 장례를 함께 고민합니다. 무빈소 장례 역시 추가 비용 없는 정직한 절차로 내 가족을 모신다는 마음으로 준비해드립니다. 형식보다 중요한 건 마지막 순간을 어떻게 기억하느냐입니다. 감동상조는 고인의 존엄과 유가족의 마음을 지켜드리겠습니다. 조용하지만 품격 있는 이별, 감동상조가 함께합니다. 일육팔팔 오구일칠 감동상조.